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 이를테면 내 마음 같은 것, 내 생각 같은 것, 여기에다가 에너지를 써야 된다. 그걸 구분하고 에너지 분산을 잘, 분배를 잘 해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서 좀 의아함을 가졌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내 마음을 어떻게 컨트롤해? 내가 어떻게 나를 통제해? 그게 안 되니까 이 채널을 보고 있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 오늘은 제가 그 부분을 좀 말씀드릴게요. 마음을 컨트롤 하려면 제가 오늘도 한 세 가지 정도로, 우리 한국 사람 삼, 세 번 좋아합니다. 세 가지 정도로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자신의 분노 버튼이 뭔지를 알아야 돼요. 열쇠 자물쇠 이론으로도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자물쇠가 있잖아요. 이게 모든 열쇠마다 다 쑤셔 들어가는 건 아니죠. 딱 그 자물쇠는 맞는 열쇠가 딱 있는 거예요. 그거로만 딸깍 열려요. 음, 흔히 아, 뚜껑이 열렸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떤 부분에서는 되게 굉장히 쿨해, 나이스하고, 그런데 어떤 부분, 어떤 상황, 어떤 사람, 어떤 말을 딱 들으면 그게 딸깍 열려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뚜껑이 열리는 거예요. 그게 뭔지 알아야 돼요. 음. 그래야 알아야 컨트롤, 알아야 분노 버튼이 눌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요, 거짓말 치는 거에 뚜껑이 열리고요. 어떤 사람은 예의가 없는 사람은 뚜껑이 열려요. 어떤 사람은 나를 무시하거나 비교하면은 뚜껑이 열리고요. 어떤 사람은 거절받으면은 뚜껑이 열려요. 근데 모든 사람이 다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아, 선생님, 당연히 누가 나를 무시하면은 당연히 기분 나쁜 거죠. 그거 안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안 그런 사람이 있어요. 신기하죠? 나는 다, 다 나 같은 줄 알고 사는 거야. 사람이 다 나 같은 줄 아는 거야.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저 이 웃다는요, 무시를 <laughs> 당할 때 기분이 나쁘지 않아요. 신기하죠? 아, 저는 심지어 그 동정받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고요. 근데 저는요, 진짜 진심 뚜껑이 팍 열려버리는 순간이 있는데요. 저의 애착 대상, 제가 가깝게 지내는 사람이 저를 거절하거나 저를 배려하지 않을 때, 그때 좀 음, 열려요. 그 외의 사람들은 아무 <laughs> 상관이 없어요. 그 뚜껑 열리는 그, 그 분노의 버튼, 그게 뭔지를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여러분, 내가 지금 너무 예민해져 있다, 내가 너무 날카로워져 있다, 내가 너무 지금 짜증이 나 죽겠다 싶을 때 딱 멈추고 뭐 때문인지 가만히 <laughs> 생각해 봐야 돼요. 응?
보통은요, 내가 되게 얕은 것 때문에 짜증이 나 있다고 생각해. 저 같은 경우는 우리 애들이 계속 귀찮게 해서 내 말을 안 들어서 짜증이 났다고 생각이 들지만 사실 그렇지 않거든요. 평소에도 더럽게 말을 안 듣는데 평소에는 저는 화를 잘, 원래 잘 안 내요. 화가 안 나. 근데 어느 순간 보면 제가 굉장히 예민하게 별것도 아닌 걸로 애들한테 막 짜증을 부리고 있거든요. 예민하고 날카롭고 차갑게 굴고 있거든요. 그때, 딱 그때 그걸 그 순간 딱 잡아요. 잡고 뭐 때문일까 가만히 내 마음의 소리를 들어야 돼요. 들어야 돼요. 나는 왜 그럴까? 지금 내 심기를 가장 불편하게 한 것이 무엇일까? 내 마음의 소리를 진짜 가만히 들어요. 잘 안 들려요. 잘 들어보세요. 그럼 그거 애 때문이 아니거든. 물론 애가 내 분노 버튼인 경우에는 애일 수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아니에요. 어, 제가 정말 너무나 의지했던 친구가 저를 어, 귀찮아하는 것 같은 느낌을 주거나 저를 어, 밀어내거나 연락이 되지 않거나 이럴 때 제가 어, 그때 굉장히 예민해져서 별것도 아닌 걸로 애들한테 아, 네가 좀 알아서 해! 아, 저리 좀 가! 이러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이 분노 버튼을 아는 게 왜 중요하냐면요, 이걸 알아야 타인이 희생하지 않아요. 근데 타인이 희생하지 않는 게 왜 중요하냐면 타인이 희생하지 않아야 내가 덜 괴롭단 말이에요. 나로 인해서 내 새끼가 상처받으면 나는 마음 편해? 내가 걔한테 스트레스 풀어서 나는 마음 편하냐고? 절대 아니거든. 훨씬 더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내가 걔한테 욱하는 마음에 아, 지금 네가 좀 알아서 해 라고 했지만 내가 내 패턴을 알고 있기 때문에 아, 이거는 제가 잘못한 게 아니라 지금 내가 그 친구 때문에 굉장히 예민해져 있구나를 알고 있잖아. 알고 있잖아. 그러면 그 애한테 그 짜증 부리는 거를 덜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문제의 원인으로 들어가서 그걸 해결하려고 하지 쓸데없이 다른 사람에게 짜증 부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걸 알아야 그때부터 컨트롤할 수 있는 거예요. 버튼이라는 건 누를 수도 있고 안 누를 수도 있죠. 무조건 자동 눌리는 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그 말은 내가 나의 분노를 컨트롤하는 것이 가능해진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되려면 어떻게 되냐면요, 내가 음, 내 어린 시절로 넘어가서 정말 내 마음 깊이 나를 이해해야 돼. 나는 왜 그 버튼을 갖게 됐지? 나는 왜 그 열쇠의 뚜껑이 열리지? 나는 왜 거기에 딸깍하는 걸까? 그걸 이해해야 돼. 이해해야 돼. 그래야지 내가 거기서부터 헤어나올 수가 있어요. 그걸 이해하려면 어떻게 되냐면요, 여러분 최초의 기억으로 들어가 보세요. 최초의 기억. 그게 굉장히 심리학에서는 의미 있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내가 눈을 다 감았을 때 생각나는 내 가장 어린 시절의 기억. 빨리 기억하시는 분들은 세 살, 네 살 기억하시고 보통은 여섯 살, 일곱 살부터 이렇게 기억을 하시는데요. 저도 일곱 살 때 기억이 최초의 기억이에요. 제가 굉장히 의지하는 사람으로부터 어, 거절되고 그 사람이 저를 귀찮아하는 그 표정과 그 대사, 그, 그날의 분위기, 그것이 제 안에 굉장히 크게 자리 잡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커서도 어, 음, 제가 너무나 그 의지하는 그런 뭐 남편이랄지 친구랄지 어, 이런 굉장히 제가 깊이 있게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조금만 어, 저를 덜 사랑해 주는 것 같을 때 제가 딸깍 열리더라는 거죠. 그 외에는 저는 열리는 순간이 별로 없거든요. 근데 그거를 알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의 그 최초의 기억을 통해서 무엇이 나를 꽉 붙잡고 있는가, 어떤 상처가, 어떤 기억이, 어떤 인지가, 어떤 감정이 내 핵심에 자리 잡아서 매번 내가 그것 때문에 딸깍딸깍 열리는가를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알면 쓸데없는 희생을 낳지 않는다. 그 희생으로 인한 죄책감을 낳지 않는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자기의 감정을 다른 사람에게 털어놓을 수 있어야 돼요. 그 내향적인 사람은 힘들 때 자기 속으로 이렇게 들어가죠. 이렇게 우울적인, 우울질적인 그런 사람들 이렇게 속으로 푹 들어가 슬픔에 고여 있어요. 그게 자기를 위로하는 방법이죠. 근데 그거는 이렇게 건강한 방법은 아니거든요. 꺼낼 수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감정은 배설돼야 되거든요. 표출이 돼야 돼. 그래야지 어, 흘러가는 거예요. 안 그러면요, 음, 뭐 시간 지나면 다 나, 다 나. No, no. 속에 들어가 있어요. 속에 들어가서 그 감정이 어떻게 소리를 내는 줄 아세요? 몸으로 소리를 내요. 피부, 어깨, 허리, 위, 장 트러블, <laughs> 두통, 어? 이런 걸로 소리를 낸단 말이에요. 계속 속에 담아놓기만 해. 이건 병을 끌어안고 사는 거야. 반드시 배출돼야 돼. 그래서 뭐 감정일기를 써라 뭐 이렇게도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사람한테 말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것도 약간 비현실적인 솔루션일 수 있는 게, 그렇게 믿을 만한 사람 만나기가 또 쉽지 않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 상담 같은 거 받는 거고, 돈이 없으면, 아, 이런 소리에서 죄송해요. 어쨌든 재정이 좀 어려우면 무료 상담, 인턴들한테 받는 무료 상담 같은 것도 있고 그래요. 아유, 인턴들도 상담을 못하는 사람을 만나면 더 스트레스만 받는다고요. 그런다고 해도요, 그 상담사를 통해 내가 얻을 게 없다 해도 내가 내 얘기를 밖으로 꺼내는 것만으로도 저는 충분히 치료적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털어놓는 게 좋다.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이제 돈 안 들이고 하는 좋은 방법은 정말 좋은 친구 하나에게 털어놓는 거지. 근데 그 친구한테 자꾸자꾸 털어놓기가 좀 미안해질 수 있어요. 그 친구도 힘들면 어쩌지 이런 생각 분명히 합니다. 특히 K장녀 분명히 합니다. 그때 이런 얘기를 먼저 해주세요. 저기 땡땡아, 내가 자꾸 징징거려서 너무 미안해. 근데 조금만 더 버텨줘. 저도 굉장히 힘들 때 어, 수시로 전화했던 교수님이 있어요. 그분에게 제가 전화해서 얘기했죠. 교수님, 바쁘신데 제가 자꾸 어, 푸념을 털어놓아서 너무 죄송해요. 근데 좀만 더 버텨주세요. 교수님 지금 사람 하나 살리고 계신 거예요. 좀만 더 들어주시면 돼요. 그렇게 하면서 그 시간을 지나왔어요.
어, 누군가에게 털어놓을 수 있는 사람은 사실 건강한 거예요. 내가 막 꿀꺽꿀꺽 나 혼자만 삼키는 사람보다 이렇게 내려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대상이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고, 그 대상에게 털어놓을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왜냐면요, 내가 꽉 차 있잖아요. 그럼 머리가 안 돌아. 내가 나로 꽉 차 있으면요, 애도 키우기가 어렵고 건강한 사회생활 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거를 비워내고 덜어내야 되거든요. 누구한테? 나를 지지해주고 내가 믿을 만한 사람, 잔소리하지 않고 그냥 들어줄 수 있는 사람. 근데 여러분 그렇게 또 이렇게 괜찮은 사람 찾기가 힘들잖아. 그러면은 미리 지시를 사항을 주면 돼요. 내가 지금부터 무슨 이야기를 할 텐데 그냥 좀 들어주기만 하면 돼. 내가 솔루션을 달라는 게 아니라 그냥 좀 들어주기만 하면 돼 하고 이야기해 보세요. 근데 정말 나는 그럴 만한 사람도 없다 이러면 무료 상담도 좋고, 아니면 이런 채널에 이렇게 댓글로라도 올리거나 저한테 메일이라도 보내면 좋죠. 제가 읽든 안 읽든 여러분이 여러분의 마음에 있는 거를 누군가에게 써서 보낸다? 굉장히 치료적 의미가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어, 내 감정을 타인에게 이렇게 털어놓으면서 배출하고 지지를 받아야 된다. 그렇게 할 때 내 마음이 한결 컨트롤돼요. 실제로 사람이 마음이 이해를 받잖아요. 내, 내가 누군가로부터 이해를 받기 시작하면은 확 올라왔던 그 감정이 오십 퍼센트가 감소하거든요. 그래서 누군가로부터 지금 현재 내 복잡한 이, 이 마음 상태를 털어놓는 것은 굉장히 치료적으로 중요한 포인트다라는 거. 그 다음에는 세 번째로는 좀 간단한 걸 수도 있는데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뭐냐면 운동하는 거예요. <laughs> 햇빛을 보셔야 돼요. 음, 감정이 들어올 때 저는 회피하지 말라고 항상 말씀드리죠. 내가 너무 힘들다고 해서 어, 저기 뭐 게임 중독에 빠지고 술 퍼먹고 어, 그러는 거가 제일 쉬워요. 근데 그러면 그거 해결 안 돼요. 그거 어디 안 나갔어요. 속에 있어요. 그래서 계속 쌓여 있는 거거든요. 다음번에 또 딸깍 열고 또 딸깍 열고 계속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요, 회피하는 게 아니라 전환을 해야 돼요. 전환. 도망은 모른 척 하는 거예요. 나 아니야. 나 그런 사람 아니야. 이게 도망이죠. 근데 전환은 다 인정해. 느낄 것도 느껴. 오케이, 나 그랬어. 나 그렇게 힘들어, 걔 때문에. 나 원래 소심해. 오케이, 나 예민해. 한 다음에 전환할 수 있는 어떤 포인트가 필요한데 그게 바로 밖에 나가서 걷는 거예요. 좋아하는 운동 있으면 꼭 하시고요. 어, 저 햇빛을 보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 마음이라는 거는 굉장히 호르몬의 영향을 많이 받기도 하기 때문에 이 호르몬을 조절하기 위해서는 내 신체가 움직여져야 되는 거예요. 전환돼야죠. 밖에 나가서 걸으시고 햇빛을 좀 보세요. 아, 나 너무 걷기 귀찮아요. 그러면 아, 나가서 그냥 이렇게 뭐라도 사 먹고 어, 차 한 잔 들고 저기 공원이라도 한 바퀴 돌고 어, 갔다 오면 너무너무 힘들어요. 당연하죠. 왜냐면요, 우울한 사람들은 밖에 나가서 한 십 분 정도 걷고 오면요, 정말 녹초가 돼버리거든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조금만 움직여도 굉장히 심하게 피로감을 느껴요. 원래 그래요. 근데 그거는 몸이 피곤한 게 아니라 내가 이제 세로토닌 많이 바닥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너무너무 나가기 싫다면 창문이라도 여세요. 커튼 치고 창문이라도 열고 봄바람을 좀 맞으시라고. 이렇게 해서 내 마음을 회피가 아닌 전환으로 이렇게 컨트롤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세 가지, 내 분노 버튼, 나의 자물쇠 열리게 하는 열쇠를 알아라. 그걸 알기 위해서는 최초의 기억을 좀 더듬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 그다음에 두 번째는 타인에게 내 감정을 털어놓고 지지를 받아라. 어, 나의 꽉 찬 이 잔을 비워라. 세 번째는 밖에 나가서 햇빛을 보고 좀 움직이고 영양가 있는 음식을 먹어라. 이렇게 좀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웃음을 주는 따뜻한 상담사 웃다였습니다.